군위ic낚시는 가게에서는 절대 붕어 동영상 및 사진 촬영을 하지 않습니다. 군위ic낚시는 반드시 낚시터 현장에서 촬영된 붕어 동영상과 사진으로 가장 정확한 조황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군위ic낚시 방문 시 반드시 간판 확인 부탁드립니다. 한 소류지를 찾았습니다. 그 안내드린 조사님께서 월척 33과 월척 세수를 하셨네요. 나머지도 계측을 해보겠습니다. 네, 붕어가 매우 이쁩니다. 그리고 32, 월척 턱걸이 끝까지 월척을 모두 세순하셨네요. 네, 잔시알은 방생하시고 모두 내수를 하셨습니다. 이상 소류지 조황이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다른 조사님께서 안내드린 소류지에서 월척 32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 8치와 9치, 그리고 잔시알이네요. 잔시알은 모두 방생을 하셨답니다.